아멘. 오늘 본 말씀 통해서 또 은혜 주시는 또 귀한 날 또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개척하기 전에는 이제 매년 해외 선교를 갔었습니다. 해외 선교를 갔다가 오면 항상 이제 결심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것은 이거죠. 내가 영어 공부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그 다음 해에 또 해외 선교 나갈 때는 이 영어가 좀 도움이 되고 또 의사소통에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문제는 네, 매년 이제 그런 마음을 이제 가졌다는 거죠. 살이 쪘을 때는 아, 이제 운동해서 몸무게 줄여야지, 건강하게 살아야지 라는 결심을 하고, 또 시간 관리 잘해야지, 필요 없는 일들 다 이제 좀 절제해야지 하면서 어, 결심을 어, 종종 하고 자주 합니다. 아마 모든 사람들이 또 새해가 되면, 또 일월 달이 되면 아, 올해는 뭐 말씀을 읽어야지 하면서 여러 가지 결심을 하실 것입니다. 결심을 하는 것 좋은 것이죠. 그렇게 뜻을 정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다라고 마음을 정하는 것은 참 좋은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결심만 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결심을 하고 그 결심에 멈춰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적인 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를 듣고 또 말씀을 읽고 깨닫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달음을 주시는 것이죠. 좋은 것이죠. 그러나 거기서 멈추면 깨달음은 깨달음뿐입니다. 거기서 깨달은 그 상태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딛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크게 세 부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처음부터 바울을 지지했다가 지금도 여전히 바울을 지지하면서 믿음으로 잘 살고 있는 부류, 그들이 첫 번째 부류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잘 시작했다가 지금은 이단들 때문에 미혹되어서 바울을 대적하고 진리를 떠나서 좀 엉뚱하게 죄를 짓고 살아가는 부류, 이들이 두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교회 안에 들어온 이단, 또 이제 거짓 교사들이겠죠. 그들은 아예 그냥 대놓고 바울을 대적하면서 고린도 안에 있는 그 첫 번째 부류에 해당되는 사람들, 믿음은 잘 살고 있는 그들을 미혹하는 이들입니다. 오늘 바울이 바로 이 세 부류 중에서 첫 번째 말고 용서하고 싶지 않은 부류는 바로 두 번째, 세 번째 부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그냥 단순하게 죄를 짓는 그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죠. 세 번째 부류 사람들은 아예 드러내놓고 교회 안을 막 어지럽히고 있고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아, 바울, 아, 사도 아니야, 사도 아니야. 바울, 너희 돈에 관심이 많아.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말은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그건 아니야. 이 말에 미혹된 자들이 두 번째 부류입니다. 아, 바울이 사도가 아니래. 아, 그럼 우리 뭐 그렇게 살 필요 없잖아. 야, 우리 저 세 번째 부류 저들이 말한 말을 잘 듣고 살아야 돼.
단순히 길에서 벗어난 정도가 아니라 교회 전체를 어렵게 하고 있는 이들입니다. 바울이 그들을 향해서 내가 가면 너희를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서운 말이겠지만 그만큼 바울에게 있어서, 그만큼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들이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바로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울이 너 용서 안 할 거야 그렇게 이야기한 다음에 사 절 보시면 좀 이상한, 좀 어려운 그런 이야기, 어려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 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아멘. 자, 예수님이 약하다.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자, 다른 번역 봤는데 다 사 절하고 똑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 절 보시면 예수님이 약하시다. 또 바울과 그의, 그의 일행들도 우리도 약하다. 그렇게 지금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약하십니까? 혹시 바울이 뭔가 잘못 기록한 것은 아닐까요? 오늘 본문에서 이 사 절에서 약하다라는 것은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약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이들, 또 세상 사람들에게 그들은 그들이 예수님 볼 때 아, 예수님은 약하다라고 밖에 볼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려는 그들, 예수님이 그들보다 약하셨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관점이란 거죠. 오늘 바울과 그의 일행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바울은 전도를 하면서 참 많은 고난을 당했죠. 때로 돌에 맞아가지고 죽은 것처럼 되기도 했었고, 또 매를 맞기도 하고, 또 전도하는데 유대인들 와가지고 막 데모해가지고 너희 나가라 그래서 쫓겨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배고픔, 추위, 강도 그런 위협들 다 당했죠. 바울이 그런 일을 당한 이유, 특별히 그렇게 바울이 전도하는 지역마다 따라와서 괴롭히는 그들에게 당한 이유, 왜 당했습니까? 네, 간단합니다. 약해서죠. 힘이 없어서. 그러니까 세상의 관점을 볼 때 바울은 자신의 대적자들보다 힘이 없고 약했기 때문에 그렇게 매를 맞고 그렇게 쫓겨다니면서 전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약하다라는 것은 세상의 관점으로 예수님도 바울도 그 일행도 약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 절 뒤에 보시면은 그러나 고린도 성도들 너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 말이랑 안 맞죠. 예수님도 약하고 바울도 약한데 그 복음을 들은 고린도 성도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산다.
약한데 어떻게 능력으로 살 수 있을까? 서로 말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단순히 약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 못 박게 하려는 그들, 그들보다 힘이 없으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니죠. 이것은 태초부터 예정되어 있던 일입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가실 것 자체를 아셨고 그 길을 묵묵히, 십자가에 죽는 그 길을 묵묵히 가셨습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도 마찬가지죠. 그들이 돈이 없다거나 뭐 성격이 성격이 없다가 성격, 성격이 너무 좋거나 뭐 마음이 너무 넓어서 힘이 없어서 그렇게 맨날 맞고 당하고 도망다닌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말씀대로 온전히 전도자로 살다 보니까 그렇게 매를 맞기도 하고 그렇게 모욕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도 참으면서 전도를 한 것이죠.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정말 힘이 없어서 그렇게 맞고 그렇게 괴로움 가운데 산 것이 아니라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길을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약함, 바울과 그의 일행들의 약함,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갔습니까? 예수님의 약하게 보이시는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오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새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힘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 성도들에게 바울의 약함이 어떤 것을, 무엇을 가져왔습니까? 바로 고린도 성도들에게 복음을 가져왔습니다. 바울의 약함이 고린도 교회라는 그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는 결과를 가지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약하심이 우리의 구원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약하심이 우리의 강함이 된 것이죠. 바울의 약함이 고린도 성도들의 구원을 이루었고 바울의 약함이 고린도 성도들의 강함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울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약해서 이렇게 매를 맞고 이렇게 살았지만 오늘 나의 약함을 통해서 너희가 복음을 듣고 너희가 구원을 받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나의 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복음의 능력으로 너희가 은혜 안에서 힘있게 잘 살아갈 수가 있다. 오늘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약하게 보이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오늘 그 죽음이 우리에게 강함으로 다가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사실 잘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소망하며 오늘도 힘있게, 오늘도 그 능력의 능력 안에서 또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 절 보면 바울은 또 어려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자, 오 절에서 무엇이 어렵냐면, 자, 너희 자신이 믿음 안에 있는가 시험하라, 시험해봐라, 확인해봐라. 이거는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일 마지막을 보시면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이 말이 어렵다는 거죠. 아, 바울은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확인을 해보고 확신이 없거나 뭔가 마음이 불안하거나 뭔가 내가 좀 죄 지은 것 같고 뭔가 하나님 날 멀리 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나는 버림받은 자구나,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구나, 이런 말을 하는 거구나. 그리고 우리 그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오 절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이 항상 있어야 되고 맨날 우리 자신을 확인해 봐가지고 뭐가 잘못되어 있으면 아이고 난 큰일 났구나, 아, 그렇게 오 절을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언젠가 길을 가는데 그날 좀 배가 고팠습니다. 근데 길거리에 이렇게 막 뭐 과자 같은 거 파는 거 있죠. 길거리에서 포장마차 이런데. 근데 가는데 천채빵이 너무 맛있게 보였습니다. 근데 하필 그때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배고픈 그 고픈 배를 부여잡고 그냥 집으로 갔었습니다. 그때 이제 서울에서 자취를 할 때였죠. 돈이 한참 없을 때였습니다. 아, 배고픈 그 배고픔을 참, 참으면서 옷을 갈아입으면서 아, 되게 아쉽다, 안타깝다. 그때 천 원만 있었으면 아, 저거 저거 사 먹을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생각했었죠. 그러면서 옷을 갈아입는데 주머니 안에서 천 원짜리 한 장이 나왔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아, 아까 아까 이거 알았으면 내가 천 원 주고 사 먹는 건데 맛있게 먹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말하는 믿음 안에 있는 것을 시험한다, 확증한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그 신실하게 살고 있는 성도들, 첫 번째 성도들에게 바로 오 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는 신실한 성도들이 있는데 그들의 가장 큰 실수, 가장 큰 잘못이 뭐냐면 두 번째, 세 번째 부류를 그냥 놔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미혹에 넘어간 자들도 놔두고 있고 그들을 미혹하는 자들도 그냥 교회에 출석하도록 내버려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들을 향해서 바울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너희가 정말 믿음 안에 있느냐? 그러면 너희, 너희가 볼 때 무엇이 옳은지 잘 분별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말하면 바울이 그 첫 번째 신실하게 믿음을 생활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얘들아, 너희 안에 있는 그 이단들 엉터리 아니야, 가짜 아니냐, 그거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두 번째 부류 그 성도들 마음이 힘들어가지고 결국 그 이단들이 넘어간 성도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말라는 거죠. 그들에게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잘 알려주고 그들이 회복할 수 있도록 그들을 잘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무엇이냐면 교회 안에 들어온 이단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싸우라는 것이죠. 그들을 교회에서 몰아내고 그들이 교회 안에 발을 붙일 수 없도록 만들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바울은 고린도 그 성도들 첫 번째 부르는 그들에게 너희 믿음이 없는 것 같아. 확인 좀 해봐. 너 그냥 약한데? 그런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이 분명히 너희를 택하시고 너에게 믿음을 주시고 너희를 구원하셨음을 나는 믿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너희가 믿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능력 안에 이루어졌으니까 너희가 믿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치 주머니에 천 원짜리가 있는데 그 천 원을 쓰지 못해서 안타까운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 안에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셨는데 왜 그 믿음으로, 왜 그 능력으로 살지 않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너희는 분명히 진리를 분별할 수 있고 너희 안에 믿음이 있는데 왜 가만히 있느냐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은혜 주셨고 너희가 구원받은 백성이기에 너희가 믿음으로 살면 너희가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이고 그 이단들과 싸우는 것이 당연하고 그들을 교회 안에서 교회 밖으로 몰아낼 수 있을 것이다. 바울이 말한 오 절이 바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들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바울이 너희는 그것을 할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오 절을 말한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 그 뒤에 보시면 그 믿음의 행동을 네 가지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기뻐하라는 것이죠. 문제가 있지만 믿음이 있으면 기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온전하게 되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있지만 믿음으로 나갈 때 온전함을 향해서 나가게 될 수 있고 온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서로 위로를 하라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 공동체 안에 있으면 그 믿음으로 서로 위로를 하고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마음을 같이해서 평안해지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문제가 많고 내 삶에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릴 수 있고 한 마음으로 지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바로 이 이야기를 고린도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삶에서 많은 결심들을 합니다. 결심하는 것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또 계획을 잘 세우고 한치 엎치 없이 내가 이렇게 해야지, 내가 이런 삶을 살아야지, 그런 계획, 그런 거 세우는 거 정말 중요하죠. 그러나 거기서 멈추면 네, 계획은 계획일 뿐입니다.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바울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영적인 것, 내가 아는 것을 아는 것이 많아지는 것, 좋은 것이죠. 그러나 아는 것이 아는 것에서 멈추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알게 되었을 때, 깨닫게 되었을 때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딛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오늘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는 것과 실제로 사는 것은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 볼 때는 정말 작은 차이 같지만 아는 것하고 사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또 하루를 살아갈 때, 또 말씀을 읽을 때, 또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할 때 분명히 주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놀라운 믿음을 또 매 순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일상의 삶에서 우리에게 듣게 하신 것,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그것을 아, 이렇게 살아야지, 오늘 이렇게 봐야지 하나님 결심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믿음으로 결심한 대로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결심을 하시겠죠? 다짐을 하시겠죠? 어쩌면 말씀 읽거나, 어쩌면 복음을 전하거나, 어쩌면 나의 삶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해야지, 내가 이렇게 반응해야지, 저 사람 이렇게 말을 해야지, 오늘은 이렇게 좀 화를 참아야지 결심을 하시겠죠. 오늘 축복합니다. 그런 여러분의 결심이 실제로 발걸음을 한 걸음 내딛는 힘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발걸음을 내디뎠을 때, 그 영적인 발걸음을 내디뎠을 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내 삶에 힘을 주시고 내 주변을 조금씩 조금씩 놀랍게 변화시키는 것, 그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보게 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믿음으로 그동안 결심했던 것 중에서 한 가지, 갑자기 열 가지 막 하려고 하시면 예, 탈납니다. 한 가지, 오늘은 내가 믿음으로 결심했는데 하지 못했던 것, 그것을 내가 한 가지를 해보겠다. 오늘 그것을 하는 영적인 발걸음을 내딛는 복된 날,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같이 잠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희 삶을 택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때로 제 마음 가운데 깨달음을 더해 주시고 또 이렇게 살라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주님, 제 삶을 되돌아보니까 믿음으로 발걸음 내딛기보다는 결심만 하고 그 선에 멈춰 있었던 경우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주님, 오늘 그 한 가지를 결심했으니 그 결심에서 영적인 발걸음을 한번 내딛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렇게 내디딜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발걸음 내디뎠을 때 오늘 저희 삶 가운데 은혜와 능력과 또 삶의 변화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